자, 요거는 이제 그 무엇이냐 얘들아, 주기 한번 좀 보시게 되면 얘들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가 주기의 절반이지. 그럼 주기는 6 돼야 되겠지 얘들아. 주기가 6. B가 3분의 파이가 되겠네. 2파이 나누기 B가 6이니까 얘들아 B는 3분의 파이. 그럼 A의 사인에 얘들아 3분의 파이의 x 더하기 6분의 파이. 이렇게 지금 될 건데 니네 그 최소가 1부터 5까지니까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A가 2인 거 바로 갈 거고, 맞냐 얘들아? C가 3인 것도 알겠지 얘들아? C가 3인 거. 그래서 너희가 이제 A가 2, B는 3분의 파이, C가 3. 그 다음에 x1, 2 지금 더한 건데 얘들아 x1이랑 x1이 어디 갔어? x1이랑 얘들아 이제 2 이렇게 지금 더해지게 된 건데 너희가 이제 그냥 이거는 그냥 대칭이니까 얘들아 아래로 볼록처럼 대칭이니까 여기가 0이랑 마이너스 2가 두 칸 차이 나니까 x1은 그냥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주기가 6이니까 x2는 1에다가 얘들아 6 더해주면 7 되겠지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래서 마이너스 4랑 7 더하면 3 되겠네 얘들아. 3. 뭐 허무한 문제고.